습니다. 인터서브 코리아 선교사로 사 년 동안 선교훈련을 받고 첫 사역지로 향하던 방효원 선교사님 가정이 불의의 교통사고로 인해 일가족 중 네 명이 죽고 간신히 죽음을 면한 큰딸과 막내딸이 사경을 헤매고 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사 밑에는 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방선교사님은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캄보디아에 전하러 사 년 동안 훈련을 받은 선교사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첫 사역지였던 캄보디아를 향해 가던 중에 불의의 교통사고로 선교사님과 사모님, 둘째 딸, 셋째 딸이 그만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어렵게 살려주셨는데요, 열세 살, 다섯 살짜리 여자 어린이였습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왜 하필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마음속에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하필이면 첫 사역지로 가는데 사 년 동안 그렇게 철저히 훈련받고 이제 막 부푼 꿈을 가지고 캄보디아를 향하는 그에게 왜 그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왜 하필이면 두 명의 자녀만 살려주셨을까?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살아가란 말인가? 열세 살, 다섯 살 어린 자매들이 이 험한 세상을 어찌 살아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한 주간 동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러면서 그 가정과 두 딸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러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가정의 아름다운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캄보디아 땅에 복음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이라는 걸요. 우린 그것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봤더니 제 마음속에 어떻게 되냐면 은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님의 가정의 순교가 헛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본문을 생각하게 되어졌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의 생명은 누구나 소중합니다. 아주 귀합니다. 그러나 그 생명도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목숨을 드릴 수 있는 사람, 그에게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 특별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목숨도 드릴 수 있다라는 것들을 새삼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믿음이 무엇인가를 묵상하려고 본문을 선택해서 설교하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에게 나와 그분의 도움을 경험한 사람들의 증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공통된 한 증언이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 아멘. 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있으면 누구를 기쁘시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겁니다. 어, 제가 순서를 하나 깜빡 빼먹었네요. 예, 알고 계셨어요? 근데 왜 말씀 안 하셨습니까? 제가 바나바 남성 목장 담당인데 오이코스 목장은 딱 보니까 아차, 오늘 오이코스 특성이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설교 끝나고 꼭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주 며칠 동안 준비했던 귀한 찬양이 있는데, 예, 우리 받으면서 오이코스 목장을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믿음의 선배들의 인생의 승리 밑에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의 결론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세상이 뭐하지 못한다고요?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이었다라고 결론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살았다고 한다면 우리들도 믿음으로 그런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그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믿음들을 우리가 소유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니, 그 믿음에 이르지 못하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모하십시오. 믿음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에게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첫째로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은 정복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성경학자들은요, 능동적인 믿음이라고 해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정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본문이 우리들에게 나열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아멘. 그들은 믿음으로 뭘 이겼다고요? 나라들을 이기기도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입니까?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사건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다 너에게 주겠노라는 약속을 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라들을 쳐서 이기는 여호수아의 전쟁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라도 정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라는 것입니다. 의를 행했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불의가 넘쳐났다는 것이죠. 어느 시대에 가장 불의가 넘쳤습니까? 엘리야가 살던 시대가 가장 불의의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권장했던 시기였다는 거죠. 그때 우상 숭배가 잘못되었음을, 하나님 앞에 돌아간 것이 가장 의로운 행위인 것을 증거했던 엘리야가 바로 의를 행하는 그런 정복하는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약속을 받기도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하나님께서는요, 약속하신 것, 그것을 받는 것 믿음의 힘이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들어 이미 다 늙었습니다. 그들에겐 대를 이을 아들이 없었다는 거죠. 육신적으로 보면 그들의 몸은 이미 죽은 자와 똑같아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때 그들에게 대를 이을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삭을 선물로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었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받았다는 것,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인 것을 받아들이는 믿음, 그것이 바로 정복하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이 인정받게 되어졌습니다. 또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십삼 절 하반절 말씀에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았다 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어디입니까? 사자굴에 던져진 누굽니까? 다니엘이지 않습니까? 다니엘이요. 그가 사자굴에 던져되어졌지만 그의 목숨이 보존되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다음에 중요하죠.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자굴을 정복할 수 있었던 다니엘의 믿음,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의뢰하는 믿음이었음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사자의 굴도 헤쳐나오며 정복할 수 있는 믿음이 생겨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것이라는 거죠.
우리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라는 것입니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라는 것입니다. 풀무불에 던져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들입니다. 그들은요, 불 속에 그들은 던져졌지만 오히려 당당하게 그것에서 놓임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누굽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아닙니까? 그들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며 풀무 속에 던져집니까? 만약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풀무 속에 던져졌지만 왕의 손에서도 놓임을 받았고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서 놓임을 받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불의 세력들을 정복하는 믿음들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는 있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불의 세력을 꺾습니다. 불의 세력을 물이 꺾는 것이 아니라 불의 세력을 믿음이 꺾는다는 사실, 믿음은 그처럼 정복하는 힘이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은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칼날을 피했을까요? 다윗이 피했습니다. 누구의 칼날을 피했죠? 바로 블레셋 거인 골리앗의 칼날을 피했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은 칼을 의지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달려나왔지만 소녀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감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그 칼날을 빼앗아 골리앗의 목을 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에 자기 칼로서 베임을 당한 자 바로 골리앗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칼날을 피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또 다윗은 누구의 칼날을 피했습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왕의 칼날도 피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 그렇게 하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의 믿음을 보시고 다윗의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가 칼날도 피할 수 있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만 있으면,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면 칼날이 우리에게 덮쳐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능히 방패가 되어줘서 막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복하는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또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이런 사람들 너무나도 많다죠. 아브라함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여호수아가 그랬고 다윗이 모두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략이 뛰어났어요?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경험이 많았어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용병술이 뛰어났어요? 그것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 때문에 그들은 용감하게 전쟁에 나가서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아멘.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엘리야 시대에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엘리야가 살려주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누가요? 수넴 여인의 아들을 누가요? 엘리사가 살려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여인들은 부활할 때 그 두 아들이 부활할 것을 믿었지만 직접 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이 모두가 믿음이 가져온 기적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준다는 사실들을 본문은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하나 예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힘든 일 가운데 계십니까? 어려운 환경 속에서 눈물을 짓고 계십니까? 믿음에 굳게 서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그것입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승리를 안겨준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에 굳게 세워지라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귀한 말씀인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였던 콘스탄시우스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밀라노 칠령, 누굽니까? 기독교를 공인한다는 그 칙령을 내렸던 콘스탄티누스의 대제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불신자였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몇 개의 교회를 파괴하기도 했고 박해를 기독교인들에게 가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어느 날 가만히 자기 왕궁에서 신하들을 살펴보니까요, 자기 신하 중에 이미 상당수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모든 신하들을 불러놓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관직과 기독교 중 하나만을 선택해라 라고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요, 관직을 선택하면서 기독교를 버리겠노라고 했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관직을 버리고 기독교를 끝까지, 예수님을 끝까지 믿으며 섬겨가겠다라고 스스로가 왕궁문을 나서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을 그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근데요, 그 일이 있은 후 관직을 선택한 사람들이 유심히 얼굴 보니까요, 이 콘스탄시우스가 보니까요, 그들의 얼굴 속에요, 수심이 가득한 것을 발견하게 되어졌답니다. 왜 관직을 누리고 있는데 저들의 얼굴에 이렇게 수심이 가득 찼을까? 그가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데요, 왕궁 밖에서 관직을 버리고 예수의 복음을 지키겠다 떠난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요, 평안하더라는 것입니다. 뭐가 좋을까?
관직에서 쫓겨나서 이제 한갓 일반인으로 살아간 저들의 마음들은 외롭게 편안할까라고 그가 생각을 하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히 고민하다가 그는 결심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관직 때문에 신앙을 저버린 사람들 다 내쫓아버리고 누굴요? 복음을 선택한 사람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요, 그 당시 그 콘스탄티우스 때가 가장 아름답게 치세를 하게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는 공화정이라고 해서 네 개의 지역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그 네 개의 지역 중에 가장 이 콘스탄티우스 지역이 가장 흥황하고 왕성하는 지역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발판으로 누가요? 그의 아들 콘스탄티누스가 왕권을 잡은 다음에 기독교를 승인하는 역사가 가져오게 되어졌다는 사실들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사실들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신앙을 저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적극적인 믿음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의 모습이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넘어설 수 있습니다. 뭐만 가지면요? 믿음만 가지면요. 우리의 지식으로도 안 됩니다. 우리의 경험으로도 안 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물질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이 있으면 어떤 난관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그것을 극복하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설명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은 인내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요, 이것을 수동적인 믿음이다, 순교자들의 믿음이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믿음 또한 정복하는 믿음 못지않게 아주 존귀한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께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새벽에 나오고 금요철에 나오고 수요일에 나오고 주일날 예배를 열리고 열심히 기도했지만 우리 환경은 조금도 진전이 없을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이럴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도했는데, 말씀 봤는데, 무릎을 꿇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 그냥 참고 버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그 가운데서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고 죽어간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것도 믿음의 능력이고 믿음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버틸 수 있는 능력, 참을 수 있는 능력, 믿음을 부인하지 않고 죽을 수 있는 능력, 이 모두가 바로 믿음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이하의 사건들이 바로 그런 믿음의 수동적인 믿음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아멘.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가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라는 것입니다. 무엇이입니까? 이들에겐 분명히 심한 고문이 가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분명히 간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고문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께 더 깊은 교제를 했지만 고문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들은요, 살려달라고 구차하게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그냥 그 고문을 보며 원하지 아니해서 그 고문 속에서 죽어가는 것들을 선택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더 좋은 부활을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지금 내 육신은 고문 속에서 썩어져가고 아픔을 느끼고 있지만 더 좋은 부활의 아침에 내가 부활의 육신을 입고 새롭게 변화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고문 속에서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고 죽음을 선택함으로 버티고 버틸 때까지 가다가 하나님 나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을 당하기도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옥에 결박에 갇히는 시련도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가 이런 일을 당했습니까? 선지자 미가야가 당했고 예레미야가 당했고 바울이 채찍으로 맞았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돌로 켜는 것과 누가 돌로 침을 당했습니까? 나봇이 그랬고 예레미야가 돌로 침을 당했다는 것이죠. 톱으로 켬을 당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톱을 켜면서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칼에 죽음을 당했다고 얘기합니다. 누굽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칼에 죽음을 당했던, 목매임을 당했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러는요, 박해를 피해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쓰고 피해 다니며 광야를 떠돌아 다녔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간섭하심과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자기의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그것을 받아들이며 믿음을 지켜 나가며 버티고 인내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 또한 귀한 믿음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믿음이 있노라고 한다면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만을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조롱하던 자들은 뭐라고 외칩니까? 내가 메시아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라고 소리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원하셨다면 십자가를 부수고 내려와셔서 그를 핍박하는 자들 심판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력한 자처럼, 아무런 힘이 없는 자처럼 그의 몸들을 그들에게 내어주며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어 가셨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했을 것입니다. 저가 저렇게 아픔을 이기지 못하다 뭔가의 기적을 일으키겠지, 뭔가 이적을 일으키겠지, 누군가가 나와서 도와주겠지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아무런 기적도 이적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 죽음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진정한 사랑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죽어가시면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죽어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적을 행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실패자였습니까? 누가 그를 실패자라고 손가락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죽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기보다는 상황을 수용하며 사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고, 위에 계신 그분이 판단하실 때 그는 기적 대신에 인내하는 믿음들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정복하여 승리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도 승리하는 믿음이라는 사실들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한 종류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많은 선배들이 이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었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인내할 수 있습니다. 인내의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믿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둘러싼 오늘의 삶의 현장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내 형편이 기도해도 쉽게 달라지지 않아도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삼십팔 절에 뭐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까? 우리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요, 이들에게 세상이 적합한 곳이 아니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주석가들은요, 이런 사람에게 세상이 무가치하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아간 이들의 존재 가치가 너무나도 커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라는 뜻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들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치를 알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은 이 세상이 아닌 오는 세상, 저 세상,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소망삼며 살아갔기 때문에 인내하는 믿음으로 끝까지 다가갈 수 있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주간 답답했던 문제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 방효원 선교사님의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제 마음속에요. 그 선교사님은요, 캄보디아인의 그의 믿음으로 복음으로는 정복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몰라줘도 천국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 그 삶 자체가 선교사님의 믿음이었다는 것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깨달아졌습니다. 그때 제가 그 사건에서 무엇인가의 놓임을 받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첫 사역지를 향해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신 그 선교사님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소유한 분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가 특별한 이적, 뭐 특별한 하나님의 간섭하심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주어진 환경 속에서 버티고 버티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 또한 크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는 믿음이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주 사 세기 중엽에 예, 크리소스톰이라는 황금의 입이라고 별명을 가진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설교로 큰 은혜를 끼쳤던 유명한 분입니다. 그분이 핍박자들의 손에 붙들렸습니다. 핍박자들은 그에게 완전한 패배를 어떻게 시킬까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를 깊은 감옥에 가두어서 평생 동안 감옥에서 썩게 만드는 방법을 선택하자. 그래서 다른 한 사람이 반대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안 될 말입니다. 그러면 그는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 시간을 가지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기도 생활을 더 힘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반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를 굶겨서 죽입시다. 그러자 반대 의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를 굶긴다면 자동으로 그는 금식 기도를 하게 될 것이고 자기가 원하는 천국으로 가게 되었다고 좋아할 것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한 사람이 제안을 했답니다. 그렇다면 그를 불러내어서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심하게 매질을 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자 또 한 사람이 반대를 했답니다. 기독교인들은 매질 맞으면서 예수의 이름을 맞는다고 기뻐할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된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이 버럭화를 내면서 얘기했다. 그렇다면 당장 목 베어 죽입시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얘기하기를 순교한다면 영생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고 오히려 좋아할 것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핍박자들은 한 사람을 놓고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난감했다라는 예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에 선 사람은요, 세상이 이처럼 감당하지 못합니다. 어둠이 어떻게 빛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나그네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결국 종국에는 우리는 승리의 길을 분명하게 걸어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때로는 정복하는 믿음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난관들을 극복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있을 것이고, 기도하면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빌고 빌었지만 도저히 그 상황들이 나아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는 인내하는 믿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삶 어떤 상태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들을 귀하게 보신다는 이 믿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 믿음이야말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인 것을 깨닫고 그 믿음들을 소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이단도 판치고 있습니다. 그 어두워져 가는 세상 속에 오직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이길 수 있는 힘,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 가운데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난관이라도 정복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해도 상황이 좀차 나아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키며 나가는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영광 돌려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를 그런 삶으로 만들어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